도둑놈 흥아님 흥고소 흥이발 도둑놈 흥아님 흥고소 흥이발 도둑놈 흥아님 흥고소 흥이발. 다크앤다커 이거 이거 게이머들이 봤을 때 뭐야, 그 전문용어로 그 거시기 뭐야, 쉬 쉬쉬 뭐 아무튼 최근까지 근황 봐봐. 넥슨과 아이언메이스 요 두 사이에서 진짜 아웅다웅 욱신각신 난리도 아닌 상황이었단 말이지. 그리고 이번 싸움의 꼬라지를 보잖아. 승부를 건다면 결국엔 넥슨이 정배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았어. 명분부터 화력까지 그냥 말이 안 될 정도로 우세했잖아. 결국 사건의 중점을 찍자면 이거는 까삐 정도가 아닌 산업 스파이 문제다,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애초에 승부라고 할 것까지 있나, 그냥 시간 문제 아니냐, 딱 요런 분위기였단 말이지. 그런데 아이언메이스의 돌파, 그리고 응전에 예상 못한 지원군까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은근한 변수들이 나오고 있네. 자, 오늘은 다크앤다커 넥슨과 아메 요즘 뭐하고 지내시나, 여기에 대해 가볍게 정리해보자고. 지난 이야기 좀 봅시다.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아이언메이스는 넥슨의 주장을 봤을 때 카피를 넘은 도둑질, 즉 산업 스파이라는 명목의 이니시, 요걸 때려버린 대가로 그냥 마냥 신나게 처맞는 상황이었어. 이후 해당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실소비자들, 즉 게이머들의 민심 요것마저도 술렁거리니 밑에서 connecting 정황이 있던 하이브 아이엠 여기서도 칼같이 손절을 했단 말이지. 그리고 원래 닥닥이 거주하던 공간 스팀, 여기서 무슨 일이 발생한다? 넥슨이 디엠씨에이, 즉 디지털 저작권 관련으로 신고 그리고 고소를 갈기니 결국 밸브는 세입자인 닥닥을 그냥 내던져버렸어. 즉 스팀에서 쫓아냈다는 거지. 그렇게 우리 닥닥, 사실상 아이언메이스는 좋게 보면 게임계의 방랑자, 나쁘게 보면 노숙자 신세, 이걸 면치 못하고 있었어. 그렇게 이십삼 년 삼월 엎친 데 덮친 격으로다가 개발자 압수수색까지 맞았대. 그 뭐 본지의 센터 신나게 다 까이고 곤욕 종합 선물 세트를 치른다고 보면 돼. 결국 집도 잃고 믿었던 곳에 손절도 당하고 아주 그냥 난리였던 이 상황에, 아이고 플레이어들과 약속 날짜 요거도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네. 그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사월에 닥닥 게임 테스트 하겠다. 이 약속을 밀어버리면 기다렸던 팬덤의 신뢰도는 뭐야, 바로 깎이잖아. 그리고 요 닥닥이 분노하던 사람들에겐 그야말로 조롱 페스티벌 열리는 거야. 아메 입장에선 아주 피곤한 상황이었다고. 그런데 문제는 뭐야, 게임을 내놓을 플랫폼이 없네. 꾸러지 보면 뭐다, 당시 계절은 완연한 봄이었지만 아이언메이스가 느끼기에는 어때, 노스랜드를 횡단하는 스컬지의 군사처럼 아주 얼어 죽을 상황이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의 선택은 뭐였냐, 놀라지마 무리야, 그냥 테스트를 강행한다. 게임 플랫폼들이 안 받아준다면서 테스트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충격적이게도 본인들의 게임을 무려 토렌트에 뿌려버려. 이때 분위기 딱 보잖아. 아이언메이스의 선택에 팬덤뿐만이 아닌 모든 게이머들이 경악을 하게 된다. 아무튼 그렇게 불안한 테스트가 끝나고 당시 사월의 분위기는 어땠냐, 팬덤에서마저도 아 마지막 게임 잘 즐겼다, 그건 재밌었다, 다크앤다커 난 따르코프 하러 간다 스그, 대충 요딴 느낌이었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서 슬슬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아메에게 있어 잔인한 사월, 그렇게 봄은 지나갔고 결국 여름이 왔어. 당시 넥슨의 포지션을 보자면 한국에서의 소송? 이건 뭐 기본이고, 미국에서도 저작권법으로 소송을 촥촥, 아메의 탈출로를 철저히 막기 위한 계책, 요걸 서서히 실행하고 있는 상황이었어. 그런데 넥슨이 세운 계획들 있지, 이게 은근히 빠그라지기 시작한다. 시작은 일단 게임 서비스 관련인데 다크앤다커가 결국 발매를 했어. 몰랐지 너네? 심지어 예고도 아니야. 지금 서비스 중이야. 그냥 어디서 서비스를 한다? 바로 치에프게임즈라는 플랫폼 되시겠다. 이 플랫폼을 보면 보통 인디게임들 있잖아. 여우 게임들을 모아서 서비스를 하고 있어. 재미있는 건 아무래도 딱딱이 사건이 됐든 게임상이 어떻든 어쨌든 인지도만큼은 상당하잖아. 해당 플랫폼 내에서도 히트메이커 포지션 요거 요거 제대로 잡았나봐. 그래서 사이트 딱 들어가잖아. 바로 상단에 뭐가 뜬다? 다크앤다커 예. 하지만 한국 사람은 못한다. 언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아이피 블록 문제야. 국내 아이피로는 접근을 못한다는 거지. 아마도 한국 내 법정 다툼 문제 요거 때문에 막혔다고 보는 게 맞겠더라. 아무튼 그렇게 국내 팬덤은 브이피엔 쓰고 해외맨들은 알아서 하는 등 이 박박 물고 버틴 결과 어쨌든 게임은 출시를 했어. 그리고 대체 왜 체프게임즈는 이 잡음 쩌는 게임을 받아줬나요? 이런 인터뷰가 있었단 말이야. 당시 대표님이 이야기하기론 당연히 결정 과정이 부담스러웠다. 하지만 법적 판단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에 플랫폼으로서 기능을 한 것으로 봐주시면 좋겠다. 뭐 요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다음은 송사 관련, 즉 아까 말한 법정 싸움 이야기인데 넥슨이 아메 멱살을 잡고서 누가 억울한지 판결해 주시오, 이렇게 시작한 재판이 두 개거든. 하나는 국내, 다른 하나는 미국. 이렇게 두 곳에서 진행을 했어. 그렇게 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 미국 법원 측의 결과가 나오게 돼. 그런데 이번 결과 넥슨 입장에선 뭐야, 짜게 식는 결과가 나왔네. 그게 무엇인고 하니 그냥 넘겨버렸다는 거야. 무슨 이유인가 딱 보니까 님들 싸우는 거 한국에서 시작된 거 아니냐. 한국뿐만이 아닌 미국에서도 소송을 병행하는 이유, 여기에 대한 충분한 근거가 없다. 그러므로 기각! 일단 한국에서 님들끼리 쇼부 봐라. 응 특급 요런 이유였어. 물론 이 기각 자체가 아예 다시는 이번 건은 받지도 않겠다 이런 느낌의 내용은 아니고, 너희들 일단 한국에서 재판하고 있으니 그거 마치고 다시 오세요, 요딴 느낌으로 넘겼다고 해. 이걸 스포츠로 따지면 비가 와서 오늘은 경기 안 합니다, 요 정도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일단 기각이 됐으니 스팀에 닥닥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보는 시선도 있긴 하더라고. 확실히 디엠씨에이 관련으로 스팀에서 내려간 부분, 이것도 꼬라지 딱 보잖아. 넥슨과 아메의 송사가 터졌고 이후 불똥이 튀는 부분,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잖아. 스팀 측에선 관리를 위해 내렸다고 봐. 문제는 미국에서 디엠씨에이 관련 소송, 요게 일단 기각이 됐잖아. 즉 디엠씨에이를 유지할 법적인 근거, 요것도 일단은 흐지부지된 상황이란 말이지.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실상 일시 중지라는 거지. 아예 끝난 일은 아니잖아. 게다가 한국 법정은 어때? 활발히 돌아가고 있어. 싸우느라 바쁘다고. 현재 상황을 보자면 스팀 재출시 관련 이야기, 요거는 아마도 아메와 넥슨 사이 송사 이게 완전히 가려지고 이중 아메가 승소를 한다면 그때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 그런데 있잖아, 이때 어이가 없는 일이 터지네?
자, 닥닥은 서비스를 강행했고 미국에선 사실상 휴정에 가까운 기각이 됐고 넥슨에게도 피곤함이 드리울 무렵 이때 갑자기 진짜 개뜬금없는 이름이 나와. 바로바로 크래프톤. 그리고 얘들이 뭔 짓을 하느냐, 다크앤다커 글로벌 라이선스 독점 계약 체결, 활용 목적은 다크앤다커 모바일 게임 만들 거다, 요런 느낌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그리고 당연히 예상되겠지만 국내에선 사건이 사건이다 보니 욕폭탄을 신나게 먹는 중이야. 그런데 왜 하필 크래프톤일까? 일단 시장 분석을 하는 양반들, 이 사람들의 말을 빌리자면 크래프톤이 지금 한참 새로운 선수, 즉 홈런 한번 쏴줄 slugger를 뽑아야 하는데 칼리스토는 사실상 고꾸라졌고 엘리온은 뭐 진작에 나자빠졌고 세바다가 안 나오는 상황이란 말이지. 언제까지 배그만 혹사시킬 거요? 그래서 이거 해결 보려면 직접 아이피 만들 자신 없으면 뭐야, 스카웃이라도 해야 하잖아. 그렇게 포착이 된 게임이 뭐다? 한참 송사 때문에 빌빌대지만 시장성 자체는 상당히 좋은 게임 다크앤다커. 얘들 블루칩 각 보고 계약을 했다, 요딴 느낌이라 보면 되시겠다.
와, 그러면 크래프톤이랑 넥슨이랑 싸우는 거임? 꿀잼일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이 송사건이 있잖아. 이거는 또 재미있게도 크래프톤이 당연히 참전할 줄 알았는데 현 상황만 보면 발을 또 뺐다고 하네. 당시 퍼블리싱 소속 본부장님 인터뷰를 딱 보잖아. 향후에 나올 사법적 판단을 삼자로서 지켜보고 존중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물론 이후에 크래프톤이 똥줄이 타서 요 진흙탕에 뛰어들지 요거는 알 수 없지만 현재로서는 뭐다? 계약은 했으나 관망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 애매한 포지션으로 보면 되시겠다. 더 쉽게 말해 언제든지 발뺄 각 요걸 잰다고 보면 돼. 이번 사건의 피해자라 볼 수 있는 넥슨, 여기서 뭐하고 있는가? 일단 정황을 보나 사건의 흐름을 보나 다크앤다커의 모태라고 불리는 게임, 이게 너희도 잘 알고 있는 제작사의 민트로켓, 여기서 만들던 피쓰리라는 프로젝트였단 말이지. 그런데 여기 있던 인원들이 꽤 빠지고 아이언메이스로 갔지. 이 피쓰리라는 프로젝트는 폐기, 이름이 피세븐으로 바뀌었어. 확실히 닥닥 사건이 크게 타오르던 봄, 이때까지는 딱히 근황이랄 게 없었고 그 바뀐 피세븐마저도 엎어졌다 보니 넥슨의 파밍 서바이벌 게임 요거 뭐 완전히 멈췄나 이렇게 보는 시선도 있었거든. 그런데 아니야! 피쓰리와 같은 성향의 서바이벌 장르 게임 요거는 열심히 만들고 있다고 해. 프로젝트 명으로 보면 피에이씨라는 이름이었는데 얘는 중간에 드랍되지 않고 낙원이라는 가제를 붙였더라고. 현재 민트로켓이 공개한 게임 영상을 보면 이 게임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졌거든. 그래서 게임의 구체적인 플레이 경험은 어떤가 이거는 볼 수 없단 말이지. 그런데 보도자료를 보면 파밍 탈출 멀티플레이 서바이벌 게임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네. 즉 중세가 아닌 현대로 옮겨진 피쓰리, 서울 좀비 데이즈 스토크 타르코프, 여기에 라오 한 숟갈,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시겠다. 일단 이번 사건을 보면 사실 넥슨도 넥슨인데 이중 가장 고생하고 있는 곳 민트로켓이잖아. 데이보도 잘 뽑히고 잘 팔렸는데 기왕이면 요 절차를 그대로 밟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 자, 여기까지 팔월까지 있던 닥닥 관련 이야기인데 어째 꼬라지 보잖아. 사건이 점점 복잡해지는 것 같아. 세계관이 뭐 이렇게 넓어져? 야, 엠씨는 참전 안 하냐? 아무튼 이 악물고 서비스를 강행한 다크앤다커, 그리고 뜬금없이 튀어나온 크래프톤 등 앞으로도 파란만장한 일들 무궁무진하게 있을 것 같은데 참 이게 흥미진진하다기보단 좀 피곤한 일이 아닐까 싶네. 오케이, 두대 뭐 살짝 해도 돼. 니은 니은.